일 센티미터 정도잖아요, 지금. 그것을 알려드릴게요. 연희안경 가보세요, 여러분.
저희요. 음.
마지막에 패치워크까지 활용을 해볼 수 있는 이건 이제 얇은 펜이라고 보면 돼요. 얘는 굵은 펜이고 켈로그 체스 초코만한 펜들 정사각형들 보시면 이렇게 구멍 바깥으로, 이 구멍이랑 스티치가 너무 가까우면 작업하면서 이 올이 뜯겨져 나오기 때문에 구멍이 다 넓어져요. 라고 해요. Darning mushroom. Mushroom은 버섯의 형태인 이것에서 온. 그래서 이건 정말, 어, 수선 작업을 위해서 고안된 도구이고, 우리나라에서는 이것이 굉장히 생소해. 아무도 안 하니까 수선을. 근데 유럽이나 일본 등지에는 여전히 수선하는 문화가 미약하게나마 남아있고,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니트를 수선해서 오래오래 입는 문화가 여전히 잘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유럽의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가면 볼 수 있는 집 가면 냉장고 위에 있는 옷장 안에 이 캔디 그 깡통 안에 이제 반죽고리 같은 거 있는 약간 그런 곳에 있을 법한 그런 물건이 잘 파져 있죠. 고무줄을 이 홈에다가 걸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단이, 어, 하우시가 울지 않을 정도로, 어, 간혹 이렇게 굴, 이렇게 털이 좀 많이 빠지는 이런 털실을 활용할 때가 있어요. 입에 자꾸 털이 들어와요. 작은 고리를 하늘로 향하게 두고 바늘 뒤에다가 꼽는 거예요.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당기면 딸려 나오겠죠. 벌을 잘 정리해 주세요. 음, 왜냐면 이 실이, 어, 보통은 긴 쪽에 매듭을 짓지만 이 직조자수, 이 마카롱을 활용하는 경우 매듭 없이 바로 바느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늘을 뽑는다. 그러면 한 줄 바느질이니까 바늘만 잡고 뽑으면 실이 빠져요. 그래서 바늘을 잡고 실이 빠지지 않게 꼭 같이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매듭을 안 줬기 때문에 이쯤에서 멈춰주세요. 대충 눈으로 아, 어딜 찔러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여기 있는 다시 또 뜯어주고 스티치 바라보고 간격 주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좌우로 마치 신발끈 매듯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고 마무리는 마지막 모서리를 찝어주면서 처음에 들어왔던 시선 아니요, 나가는 방향은 상관없어요. 고무줄을 빼시고 그리고 지금 바깥에서 멀리서 출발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멀찌감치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실들이 이렇게 표가 나는 거죠. 얘네들을 안쪽 면으로 이렇게 그려보는 거예요. 각각 매듭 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실이 세 가닥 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실을 갈라요. 양쪽으로 좋았습니다. 자, 붙이기에 들어가 이것도 하나 더 해봐요. 이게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두 가지 색깔로 작업을 했잖아요. 이번엔 네 가지 이상의 색깔을 조합해서 해볼게요. 그래서 그래서 두 칸이든 세 칸이든 쪽에서 밑실을 까는 작업을 해봅시다. 밑실을 깔거나 밑실을 교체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바깥으로 있는 <clears throat> 바깥으로 홍질 나가는 것도 세워주시고 견바바닥 깜바닥을 바느질하는 밑실도 밑실도 버건디 삼, 노랑 삼, 버건디 삼, 노랑 삼, 버건디 삼. 그래서 오, 오. 어. 세 줄씩 오, 오 패턴인 거예요. 어, 그리고 차분하게 쌓아와서 이렇게 그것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실컷이. 그리고 직조자수 하듯이 섬세하게가 아니라 매우 정교하게 실들이 이렇게 엮일 수 있게 주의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중요한 건 바늘귀가 우리가 보통 큰 걸 쓰잖아요. 이 상태에서 잡아당겼다가 작업하면 다 들려 나와요. 그래서 되게 중요해요. 엄지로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꾹 눌러주면 얘네가 이렇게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가위로 잘라주면 매듭 없이 매우 깔끔하게, 만져보면 매듭이 없어요.
음.
그리고 빨래하고 건조해도 안 풀리더라.
천이랑 실 사이가 아니라 그냥 실의 중간을 관통하는 거예요.
음. 실의 그 사이들을 뚫고 엮어주는 거죠. 최... 이건 물론 더 얇은 실을 떠서 이렇게 좀 더 섬세한 느낌이 들지만 굵직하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이 후드 보면
어.
너무 당기면 확 물어버리니까 당기지 말고 장력을 딱 유지하면서 감심지를 감아보세요.
아,
그렇죠. 신발끈 같아. 그래서 간격은 촘촘하지 않게.
않게 하는 게 하면 과거에 낙하산을 수리하던 스티치. 혹시 하다가 중간에 실이 모자란다.
음.
안에 실 모자랄 때 마무리 했던 거 기억납니까?
뒤로
어, 그냥 안쪽 면으로 들여보내면 돼요. 자, 실이 모자란다 싶으면 그냥 앞으로 이렇게 쿡 넣어서 들여보내서 매듭 짓고 실 새로 바꿔서 연희안경, 연희안경 가보세요. 진짜 예뻐요. 그리고 더 오래 쓸 수 있어요.